안녕하세요. 비전메이커 정재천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1998년도에 설립을 해서 주로 교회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을 개발해 왔습니다. 코로나 등으로 인한 그 비대면 시대에 유튜브 등을 통해서 매우 재밌고 유익한 프로그램들을 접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개인 방송국도 많이 설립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이런 시청각 교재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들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저희가 타임이란 모델로 시청각 교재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직접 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책은 60권까지 만들 수 있고요. 첫 번째 책 제목을 국제정치학 개론이라는 말을 붙였고요. 또 이 책의 목차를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목차 이름을 이춘근 박사님의 유튜브 강의를 제가 듣고 있는데 매우 참 재밌고 유익합니다. 그래서 목차를 이렇게 좀 정해봤고요. 두 번째 목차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이렇게 목차를 쭉 정하면 되고요. 우선 첫 번째 목차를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은 편집과 작동하는 주 화면이 나옵니다. 주 화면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15개까지 단락을 정할 수 있습니다. 1단락, 2단락 그렇게 명칭을 정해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편집 화면이 되겠습니다. 우선 그 단락을 하나 정의를 해보면 단락의 명칭을 국제정치학 역사로 이름으로 단락을 정해봤습니다. 그럼 국제정치학 역사라는 그 단락의 내용을 편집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제목을 국제정치학 학문의 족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를 원고를 모두 텍스트 원고를 넣을 수가 있고요. 텍스트 원고를 이렇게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그림을 8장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라이드 그림이 되죠. 파워포인트로 얘기를 하면요. 그 다음에 하나의 텍스트 원고 안에는 주로 강조하는 문구 또는 색깔을 달리하고 또 서체도 달리하고 싶은 여러 가지 글꼴들을 여기다 삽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삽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강조할 문구에는 이 빨간색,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으로 하는 건 형식적으로 이렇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놓은 것이고요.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것까지 한번 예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문구를 넣어봤고요. 그러면은 강조할 문구의 서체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정치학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서체를 글꼴 설정에 들어가서 보면 국제정치학 서체는 여기서 바꾸고 국가 간의 정치 여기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거가 지금 HY 견명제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견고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바로 견고딕으로 바뀌었죠.
요 옆에 거 요것은 휴먼 예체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 그냥 두르겠습니다. 첫 번째 이거 배경을 좀 바탕색을 연한 분홍색으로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그 연한 분홍색으로 깔렸고요. 창 높이를 조금 줄여가지고 닫고 저장하고 닫고 이렇게 창 높이 조정하고 위치도 이렇게 좀 조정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편집을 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다른 파워포인트나 이런 소프트들 보면 경계를 이동하거나 폭을 넓히려면 여기 경계선을 잡아가지고 늘리고 그러는데 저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왼쪽에는 위치를 이동하는 화살표, 오른쪽에는 폭을 이렇게 넓혀주고 창의 넓이를 좁혀주는 이런 창을 이렇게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글꼴을 둘 수 있는 것을 본문 외에 네 종류가 있고요. 한편 그림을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창에 그림을 삽입하려면 그림 추가 이 버튼 클릭해서 요게 원고 그림이 있습니다. 원고 그림을 클릭을 해서 주로 어떤 그림을 넣을 거냐 이렇게 클릭을 해서 하면 텍스트 창에, 하나의 텍스트 창에 그림을 삽입하고 원고 크기 위치를 좀 조정을 해서 이렇게 해 놓습니다. 한편 오늘 이제 강의를 하시다 보면 강의한 내용들을 강사만 보기 위한 어떤 텍스트 창이 필요할 경우가 있죠. 그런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보충 설명창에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강사만 이렇게 보는 원고를 만드는 거죠. 또 원고를 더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작게 다시 원위치 이렇게 할 수 있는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창에 대한 문장을 만들어 놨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쉽게 만든다고 만들었습니다만 사용하신 분의 느낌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파워포인트처럼 이렇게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만드는데 첫 번째 그림으로 이중근 박사의 이런 내용들을 또 이 내용 제가 강의 들으면서 그냥 화면을 카피해 놨던 거를 이걸 그냥 교재로 누구든지 쉽게 이렇게 교재를 만들 수 있다는 샘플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림이 전문적인 그림을 택한 것이 아니고 그냥 쉽게 접하는 그런 그림들을 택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저희 타임 모델에 대한 소개도 제가 만든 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구조를 할까요? 네. 그 여섯 번째 또 넣어봐야 되겠군요. 여섯 번째는 편집 요소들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그림 8장을 넣습니다. 어디에? 원래 국제정치학 역사라는 단락 안에 이와 같이 그림을 8장, 그 다음에 텍스트 원고를 이렇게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한편 원고 편집을 하다 보면 특수 문자를 사용할 경우가 있습니다. 키보드에는 없지만 그럴 경우에 특수 문자를 불러서, 잠깐요. 여기에다 특수 문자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특수 문자를 불러서 그냥 이걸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걸 넣어도 되고요. 그러니까 특수 문자는 모두 크게 7개 그룹을 나눠서 성격이 비슷한 걸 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넣을 수도 있지만 이거 전체를 창을 더블 클릭하면 바로 편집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넣게 해야 되는 이유는 특수 문자를 여러 번 같은 유형의 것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즉 1번, 2번, 3번 할 때 2, 3, 4를 한꺼번에 가져온 게 낫겠죠. 이렇게 해서 필요한 부분들만 편집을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세 번째 강조문 이런 식으로 그냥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줄이 그리고 창 크기 이렇게 좀 줄이고 뭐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텍스트 창이 하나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하면 사실 프레젠테이션 준비가 다 끝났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편 오늘 설명을 하면서 내가 만들어 놓은 또 과거에 사용했던 파워포인트 자료들을 쓰고 싶다. 그럼 파일 연결, 이것도 15개까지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파일 연결 클릭을 해서 사용자 폴더 찾아서 강사의 파워포인트 자료 이렇게 해서 파워포인트 자료 하나 연결하고요. 또는 동영상을 하나 하고 싶다. 동영상을 하고 싶다 그러면 강사 동영상 또 이렇게 연결해 놓고요. 이와 같이 오늘 목차인 이충근 박사 시선으로 본 국제정치학 개론 특강이라고 하는 그 책 목차 안에 이렇게 15개의 단락을 만들 수 있으며 그중에 첫 번째 단락을 국제정치학 역사라고 했고, 오늘 본문에 필요한, 오늘 목차에 필요한 이런 파워포인트 자료들, 동영상들을 쭉 연결해 놨습니다. 한편 오늘 강의와 관계되는 인터넷 자료를 보여줄 수도 있고, 또 오늘 강의한 내용들을 다 녹화를 해서 이것을 하나 책으로 만들어서 배포를 한다고 했을 경우에 강의 시청각 강의도 보면서 녹음된 걸 들을 수도 있게끔 그렇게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보시면 현재 편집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 송출 버튼을 클릭을 하면 자동 이것이 작동 모드로 자동 변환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화면은 지금 송출된 화면을 내 모니터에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대기 화면이 첫 번째 창으로 내려옵니다. 또 송출 버튼 클릭을 하면 대기하고 있던 화면이 송출 프로젝터 화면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 두 번째 화면이 대기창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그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송출 버튼 클릭을 하면 다시 똑같이 두 번째 화면이 지금 나가고 있으며 세 번째 화면이 지금 대기 중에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순서를 건너뛰려면 이렇게 클릭을 해서 대기창을 불러낸 다음에 송출 버튼 누르면 그것이 바로 프로젝터로 나가고 다음 대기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프로젝터 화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고 있는가를 보여드리면 현재 이 화면이 나가고 있겠죠. 클릭을 해서 쭉 옮기면 이게 지금 프로젝터 화면입니다. 그래서 보통 컴퓨터의 디스플레이 확장 모드다 또는 복수 모니터다, 요거는 윈도우 버전에 따라서 말이 다른데요. 디스플레이 확장 또는 복수 모니터가 다 같은 개념으로, 그것은 마치 책상 두 개를 붙여놔서 보다 넓게 쓴다고 가정했을 때 첫 번째 이것이 내 모니터 화면이 되고, 두 번째가 확장을 위해서 책상 두 개를 붙여놓은 확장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프로젝터로 화면을 내보내고 이걸 강사 보는 모니터로 그렇게 사용을 하죠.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지금 보고 있는 화면 해상도를 보고서 여기까지가 내 모니터 화면이고 그 다음에 이게를 프로젝터 화면이다 라는 걸 계산을 해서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것을 동작을 해도 프로젝터 화면은 보이지 않게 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보충 설명창을 꺼내서 설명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강의를 진행할 수 있고요. 또 이걸 프로젝터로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 바로 송출 버튼을 하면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나가는데 기능 하나 더 좀 소개드리면, 잠깐 편집 모드로 돌아가서요. 여기에 슬래시 P 또는 키보드에서 P자가 한글로 애자가 됩니다. 이렇게 P를 누르면 이 페이지를 eject 해라, 넘겨라 이런 뜻으로 저장을 해놓고 실제로 한번 다시 한번 이걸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송출 버튼을 클릭을 하면 첫 번째 이 화면만 나가고 또 송출 버튼으로 그 다음 페이지가 이렇게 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편집 기능이 있고, 이런 기능들은 이쪽 텍스트 창에도 똑같이 슬래시 P를 입력함으로 해서 첫 번째는 요 자막이 나오고 두 번째 요 자막이 나갈 수 있도록 하나의 화면에서 멀티로 화면 구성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한번 송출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요게 요 다음 나갈 자막이 지금 현재 쪼개진 화면이 보여주고 있고요. 프로젝터 화면에는 이렇게 나가고 있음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이어서 송출하면 쪼개진 그 다음 페이지 것이 화면으로 이렇게 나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충 설명 창도 강사가 보도록 도움을 주는 텍스트 창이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프로젝터로 내보낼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편 강의하시다 보면 이제 파워포인트 같은 걸로 만든 자료를 내보낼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이제 이걸 파워포인트 자료를 클릭을 해서 화면을 내보낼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파워포인트 띄우고서 작동을 이제 파워포인트 작동하는 건 이제 프로그램 불러냈으니까 파워포인트가 알아서 하겠죠. 여기서 동작을 하시고, 또 한편 동영상도 예전에 연결해 놨었죠. 그럼 강의 중에 뭐 재밌는 영상이라든지 유익한 영상들 이렇게 틀어서 같이 공유해 볼 수도 있겠죠. 이걸 서비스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것도 프로젝터로 화면 내보내려면 이렇게 잡고서 오른쪽으로 쭉 빼면 같은 원리로 이게 시청자가 이 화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로 빼면 강사는 보기가 어렵죠. 그건 이 프로그램도 내 모니터와 또 프로젝터로 나가는 화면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개발되어 있는 그런 윈도우 미디어 프로그램이면 그런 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관련된 자료를 불러서 쓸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 잠깐 소개를 드리면 이와 같이 3D로 구조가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책이 있고 그 책명을 정하고 목차를 정하고, 그 목차를 정했더니 거기에 15개까지 단락을 정할 수 있으며, 그 다음에 만약에 한 4개까지 단락을 만들어 놨다. 근데 버전이 좀 추가된 정보를 기록하고 싶다 그러면 다섯 번째 단락을 넣을 수도 있고, 또는 그것이 이 두 번째 단락과 세 번째 단락 사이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이 사이에 단락 추가 하면 여기 딱 벌어지면서 세 번째 단락으로 들어가고 원래 있던 세 번째가 네 번째로 밀려나죠. 그런 식으로 단락을 추가할 수도 있고, 또는 하나의 단락에 그림 8장을 다 사용하지 않고 뭐 6장까지 차 있다 하면 나머지 2개의 창을 이용해서 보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업그레이드, 교재를 업그레이드하기가 좀 유연하고 편하게 되어 있다는 3D 구조로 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들, 즉 내 컴퓨터에서 작동되는 또는 앞으로 윈도우에서 돌아가는 어떠한 프로그램들이 새로 개발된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항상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탑재할 수 있는 콘트롤 타워가 되는 프로그램이다. 그 화면도 넓게 해서 강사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소프트웨어가 개발이 되어 있다. 그런 특징을 말씀드립니다. 한편 이제 파워포인트를 이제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근데 파워포인트를 만들다 보면 그게 하나의 파일이 하나의 단락 성격이라 그럴까요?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 내용을 강의하다 다른 내용을 강의하고 싶으면 또 그걸 또 발로 또 불러야 한다든지 그런 번거로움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가 단락을 만들어서 또 쓸 수 있다. 파워포인트도 같이 연동해 쓸 수 있으면서도 보통 파워포인트 쓰면 그렇게 쪼각쪼각 내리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파일로 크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면 여기에 그림만 1500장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크게 만들다 보면 하나로 만들었다는 장점은 있지만 굉장히 프로그램도 무거워지고 어떤 이동하기가 어렵겠죠. 지금 수번째 강의를 하고 있는데 뭐 60번째 있는 강의를 건너뛰고 싶다면 쭉 드래그해서 글로 넘어가서 강의해야 되고 또 다시 돌아와야 되고, 그런 것들을 보다 이렇게 입체적인 structure로 만들어 놓으면 몇 단락 어떤 그림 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를 포함해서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기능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편집 기능에서 좀 다른 좋은 기능이 있는 걸 하나 빠뜨렸군요. 이 편집 바탕화면에도 어떤 배경을 줄 수 있습니다. 환경 설정을 클릭을 해서 바탕화면에다 내가 이런 띠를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이렇게 띠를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또 바탕화면에 띠가 아니라 다른 그림을 내가 넣고 싶다. 그러면 저희 비전메이커에서 배경용 그림을 쓸 수 있는 그림이 한 400장 정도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중에서 그림을 골라보는 거죠. 가장 경치 있는 배경 그림 중에서 하나 찾아보겠다. 경치 그림 찾을 수 있고, 또 그림 중에서 위에 좀 여백이 있는 그림을 내가 찾고 싶다. 그 위에 아래 여백이 있는 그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위에 여백이 있는 그림.
그래서 여기다 글씨를 넣을 수 있게끔. 예를 들자면 이걸 클릭을 해서 그림을 결정하게 누르면 이렇게 배경 그림이 밑으로, 위는 주로 글씨가 나타나게 이런 그림을 넣을 수가 있다는 거고요. 물론 사용자 그림 중에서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그림에서 내 폴더에서 내 적합한 그림들이 있으면 그걸 찾아서 넣을 수도 있죠. 설명드렸고요. 한편 제가 생중계 자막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것은 카메라를 연결해서 강사의 얼굴을 화면 비추기도 하고 때로는 컴퓨터 파워포인트를 내보내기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강의를 하려면 이제 카메라를 연결하고 거기에 쓰일 수 있는 믹서, 영상 믹서기가 있습니다. 카메라 4대, 4대까지 연결해서 첫 번째 카메라, 두 번째 카메라 화면 이렇게 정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장비가 있다면 그런 장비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아주 싸게는 7, 80만 원서부터 보통 200만 원 안짝이면 그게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자막 오버레이 설정, 즉 크로마키 기능이 있는 그런 영상 믹서기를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클릭을 해서 제가 산 영상 믹서기의 크로마키 기능이 녹색으로 설정해 놨다. 그게 지금 녹색으로 설정했다는 걸 저희 프로그램에도 알려주고 확인 누르면 이 부분이 이제 배경이 까맣게 바뀝니다. 까맣게 바뀐 거는 아, 이게 방송 순서다, 생중계 순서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때는 파워포인트와 같은 슬라이드 그림이 나갈 때가 있고, 이런 슬라이드 그림이 나갈 때 있고, 카메라 화면이 나갈 때도 있죠. 그걸 구분해 주기 위해서 그냥 까만 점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송출 버튼을 클릭을 하면 오른쪽 화면을 잠깐 또 가볼까요? 프로젝트 화면. 이렇게 보면 녹색으로 설치한 이 부분이 투명 처리가 되어서 카메라 화면이 되고 그 위에 이렇게 자막이 그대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은 이게 파워포인트와 같은 배경 그림이다, 또는 아, 이건 순간적으로 카메라 화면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게 생중계 자막이다, 아니다, 이것만 표시해 줌으로 해서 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클릭하면 좀 전에 썼던 배경화면, 아, 이걸 카메라 화면으로 하고 싶다, 카메라 화면 이렇게 즉시 바꿔서 이 자막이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즐겨찾기 기능 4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여기에서 사용하는 이 파일 연결은 오늘의 목차에 쓰는 그 파일 연결하는 것이고, 요 위에 부분은 목차와 관계없이 항상 이걸 아주 자주 애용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또는 자료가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걸 클릭을 해서 그 프로그램에 등록을 해서 언제든지 불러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빠진 것이, 네, 그리고 다른 목차 가고 싶은 시작 화면을 클릭을 해서 그 다음 목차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또 한번 그 사용 설명서가 저희가 만든 교재 프로그램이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클릭을 해서 송출해서 볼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교재가 사용 설명서에 다 만들어져 있다는 거이고요. 그 다음에 화면 끄기 기능은 프로젝터를 그냥 끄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지금 프로젝터 화면은 실제로 전원은 끄지 않았지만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도록 그렇게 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또 대기 화면을 클릭하면 바로 파워포인트, 저희 강의 시작하기 전에 컴퓨터와 연결된 프로젝트 화면이 어떤 화면이 나왔으면 좋겠는지 그런 거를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환경 설정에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환경 설정에 보면 강의 전 대기 화면을 뭘로 하겠다. 그래서 내 그림에서 고를 수도 있고, 아까 선택한 이거는 가을 배경을 골라볼까요? 그래서 가을 배경 이걸로 그림을 결정 이렇게 하면 지금 바로 프로젝터 화면에는 이렇게 지금 설정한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강의하기 전에는 계절별로 이렇게 대기 화면을 바꿔서 시청자들이 보는 즐거움도 줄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사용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